인사이트 전준강 기자. 다리 건너지 마세요. 오지 마세요. 한 남성의 절절한 외침은 한 생명을 넘어 한 가정의 평화를 지켰다. 3일 평창군은 이날 오전 7시 28분께 진부면 하진부리 시가지와 송정리를 연결하는 송정교가 급격히 불어난 강물 때문에 무너졌다라고 밝혔다. 최초 다리가 붕괴됐다는 사실을 파악했을 때 평창군 측은 인명피해가 없다는 사실에 안도할 뿐이었다. 그런데 폐쇄회로 TV 영상을 확인한 결과 평창군 측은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게 됐다. 한 남성이 미친 듯 소리친 덕분에 인명피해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. CCTV 확인 결과 한 남성은 다리 유실 직전 차량의 진입을 막았다. 오전 7시 28분 25초께 다리 건너편에서 차량 한 대가 다리를 건너려 하자 황급히 뛰어갔다. 그는 팔을 크게 휘저으며 차량의 진입을 막았다. 뒤로 물러나라고 손짓하며 위험을 알렸다. 신호를 받은 차량의 차주는 그 즉시 후진하기 시작했다. 그리고 몇 초 뒤 다리가 붕괴됐다. 만약 이 영웅 남성이 신호를 주지 않았다면 차량은 강물에 휩쓸려버릴 뻔했다. 불어난 강물의 양을 보면 목숨도 위태로울 수 있는 정도였다. 평창군에 따르면 이 남성은 다리 근처에 사는 50대 박모씨다. 그는 강물이 불어나자 다리 통제에 나섰고 상황이 악화하자 마을 이장에게 즉시 알렸다. 후 마을 사람들과 함께 위험을 알렸다. 다리 붕괴 후에도 소방, 경찰 당국과 함께 다리 통제에 힘썼다. 이번 태풍으로 진부면 지역에는 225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다고 한다. 이 비는 1989년 지은 송정교를 유실시켰고 1981년 지어진 동산교를 붕괴시키는 피해를 냈다.